안녕하세요. 저희는 5조입니다. 혹시 여러분 훌리건이라고 아시나요?
네.
네, 그 과격한 팬이라는 뜻인데요. 저희는 훌리건에서 모티브를 따가지고 훌리의 모험이라는 게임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스토리라인을 따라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간단하게 PPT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설명을 하고 그 게임 안에 있는 세부적인 것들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넘겨주세요. 네, 이 친구가 훌리건인데요. 이름은 훌리예요. 예, 이 게임 제목은 훌리의 어드벤처고, 이 친구가 축구장으로 돌진해서 골을 넣겠다는 집념하에 진행되는 스토리입니다. 넘겨주세요. 스테이지 1은 훌리가 장애물을 피하면서 축구공을 모아가지고 경기장으로 가는 길이에요. 예, 스테이지 2는 경기장 난입에 성공을 해가지고 심판이랑 선수를 이어가면서 골대에 골을 넣으러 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3는 훌리가 드디어 골대 앞으로 도착을 했어요. 네, 골대에 도착을 해가지고 골을 넣는 모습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게임의 시연을 보여드리면서 게임 설명을 드릴게요.
해드릴게요.
다시 유튜브를 구경하시고 음악과 함께 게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스킵 눌러주세요. 플레이 눌러주세요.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네, 훌리가 장애물을 피하면서 축구공을 이제 모아가지고 경기장으로 가는 장면이에요. 축구공을 총 10개 모으면은 스타디움에 도착을 하고 목숨은 오른쪽 위쪽에 3개가 있습니다. 장애물을 이제 스타디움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클릭을 누르면은 훌리가 이제 경기장으로 난입을 합니다. 예, 이제 경기장에는 각종 심판과 선수, 수비수 그리고 새들이 있어요. 이제 심판을 축구공으로 공격하면은 심판한테 있는 레드카드나 옐로카드가 떨어지고요. 레드카드는 2점이고 옐로카드는 1점이에요. 왼쪽 위쪽에 보시면 스코어가 있는데 총 10점을 모으면은 골대가 형성되고 황금볼이 나타납니다. 황금볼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황금볼을 먹으면은 스테이지 3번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스타일 3번 같은 경우는 빠르게 넘어가서 하지 마시고요. 그 파란색 응원팀은 훌리를 응원하는 친구들이고 그 파란색 응원을 했을 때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성공률이 한 번 성공할 때마다 25%씩 성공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생각보다 진행이 빨리 돼가지고 설명 먼저 드리고 게임을 할게요. 그러면 오른쪽 밑에 성공 게이지가 나타나는데 그 성공 확률에 따라서 골이 성공을 하거나 실패를 하거나 진행이 됩니다. 한번 성공 50%로 부탁드릴게요. 예. 네, 이렇게 골이 들어가면은 outro와 함께 게임이 완료가 되고 크레딧이 나옵니다.
이야. 와, 멋지다, 진짜. 영화 보는 줄 알았다.
그리고 이제 하고 싶었던 말들을
<laughs> 코딩계 화석이야.
뉴정대로
뉴정대로?
믿고.
예, 감사합니다.
아.